맞아, 좀 더, 어,
짜장, 짜장밥?
존나 맛있어.
느낌이 달라, 그거.
존나 맛있어. 농담 아니라 양, 어,
그러니까 그게 작게 파는 이유가 있어. 그게.
어.
레전드야 진짜로.
<laughs> 짜장밥 왜 어린애들이 먹는 거야?
아, 양이, 양이 작아서.
그러니까 그 쪼만 해가지고
어.
엥? 많이 먹으면 되잖아.
말 안 된다.
<laughs>
야, 드링크 좀 있냐, 준, 준아?
아니, 하나, 둘.
아, 오케이. 그럼 하나만 줄래? 나 빵개거든?
나 삼일사
그래?
어, 고맙고, 준이.
나 이렇게 있어.
야, 야무진데?
왼쪽 사운드.
어, 드링크, 드링크.
번 애들 싸우는 중.
응, thank you. 어, 빅뱅님 해외.
<clears throat> 일 번? 일 번 같은데?
바로 빨고 뛰어. 거리 쪽인가 보다.
한쪽 위에도 싸우네.
왼쪽 앞에 보급 떨어졌고, 부른 보급 같아, 저거. 낙하산 세 개 달린 거 보니까.
아, 그래?
아마 여기 어딜 것 같은데.
안 될 것 같은데, 글로.
스물두 명이면은 뭐 우리 아는 거 세 팀 빼고 별로 안 남았겠는데? 사운드 들리나?
어, 응, 맞아.
또 우리 하면은 열여섯 명인데? 풀 스쿼드라고 치면. 걔만 해도 한
파라다이스 엔딩 날 것 같은데, 이거.
일반이라 물 끼고 왼쪽으로 튈 수도 있어 이거.
아, 일반은 또 물 안 빠져?
일반이라서.
요? 행? 응?
예, 물, 물 판정 없어.
어.
물이랑 산 바뀌어 있어.
뭔가 잘못 뭔가 본 거 같은데?
일반.
잘못 봤나? 아, 잘못 본 게 아니네? 여기 존나 뛴다 이 새끼.
삼 번 하게?
개새끼.
어, 여기가 어디야, 여기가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형, 도로 쪽으로 나올라나?
여기에요, 저기에요, 여기에요, 저기에요, 여기에요, 저기에요, 여기에요, 여기에요, 저기에요, 여기에요?
아, 보인다. 나이스.
하고 여기 위에 삼 번 핑.
아, 하긴. 아, 나 이거 그럼 산으로 돌려야겠다, 한번.
나도 이거 찍으러 가는 중.
죽이고 파밍해야겠다.
나 in circle에서 막는 중.
여기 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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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피 실피.
아, 보였다, 보였다. 아, 확인, 확인.
두대 쳐맞아.
핑 하나 넘기고.
삼 번 뒤?
응, 삼 번 돌 뒤.
아, 보인다. 기절.
하나 다운. 끝, 끝, 끝.
이쪽에 있다.
아, 확인. 이거 바로 리바 따야 돼.
끝, 끝.
응, 확인, 확인.
나 연막이 없네.
끝났어?
음, 음.
응, 끝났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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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천천히 해, 천천히.
편하게 먹어, 편하게 먹어.
아,
얘는 뭐 템 존나 많다. 이거 다 먹으면 될 듯?
인정.
딱히 먹을 게 없네.
일단 힐템 좀 무난하게 파밍하고.
왜 육배를 알아?
필요 없어.
어, 육 배 나이스. 내가 볼게.
연막 필요, 연막.
나 연막 하나도 없어. 수류탄 세 개 끝이야.
음, 나이스.
그 아까 시체 그 권총연막 안 먹었는데? 누가 먹었나?
아, 저 바로, 바로 먹음, 바로 먹음. 그거 말고 뿌리는 게 필요.
하긴.
어, 드링크가 하나도 없네. 나 드링크 필요.
나도 뿌린 거 한 개.
드링크.
나 되는 거 없어.
나 사영삼.
나 드링크 일, 이.
아, 확인, 확인. 아, 이 시체에 드링크가 없다.
아, 그러고 보니 상현님은
사운드! 사운드, 사운드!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예? 저는 구십팔입니다. 구십팔.
구십팔, 아, 한사 형님, 확인, 확인.
여기, 여기 일 번.
갔다, 갔다.
하나 더, 하나 더.
확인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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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도유, 이 중국인이다. 이 개새끼들 죽여. 파킬. 파킬가 바로 어떻게 살릴 건데?
안에, 끝에, 최소 둘.
최소 둘 확인.
Y자, Y자, Y자 하나.
Y자 확인.
Y자 확인. 아, 샷 들어온다, 뒤에서 나한테.
뒷각 난다 우리.
Y자 일 층 하나.
확인.
확인.
Y자부터 정리해야겠는데 한 마리라서.